여섯 시 계약동 개영순. 우리가 막고 있어 지금. 비등비등해서 혹시 한 명 와줄 수 있나? 깡도 봤어. 여섯 시 쪽에서 와. 여섯 시 쪽에서 빠져봐. 신공. 잡았어! 잡았어!
다 죽여!
나이스!
야, 디코
<laughs>
디코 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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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머니! 우리 불돌팀에서 모티를 드디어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와.
출첵 출첵 한번 해줘야 돼.
잡았습니다!
출첵 한번 해줘야 돼.
이겼다.
어, 출첵 한번 해줘.
와, 진짜 어떻게 이런 날이 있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진짜 이런 날이 오는구나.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럼 살레말레 분들 덕분에 잡은 거지. 원래 기존에 우리만 있었으면 못 잡았겠지. 야, 이거 뭐야?
휴대폰 결제입니다.
어, 자기야. 어, 아직 안 끝났어. 방송 중이야. 어.
미친놈이다.
아, 아, 이거 마이크 안 끄고 얘기했네. 아, 아 여러분 죄송해요. 아, 남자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아, 남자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이거 전화 좀 하지 말라니까. 이거 방송 중에는. 아, 걸려버렸네 이거. 어, 못 듣는 걸로 해주세요. 잉? 어색하다 진짜. 어색했어요? 어색했어요? 야, 뭐야 내 강화석. 아, 오늘은 뭘 건들면 안 되겠다. 아, 기분이 갑자기 안 좋아졌. 기분이 너무 안 좋은데? 네이버 운세 한번 확인해봐. 네이버도 얘도 존나 웃긴 게 얘도 안 맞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야, 진짜 이걸 먼저 봤어야 됐는데.
자금의 흐름이 좋지 않으면 나와있네. 와, 네이버 돗자리 펴라. 진짜 나를 두고 하는 말 같아. 글클 영 점 삼육. 다시 만져야 되는데. 아, 오늘은 끝낼 수가 있을까? 경건하게 글쿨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조가 이십만이나 있기 때문에 오늘 못 끝낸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하거든? 경건한 부분으로 갈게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아, 진짜 이거 각인도 존나 많이 들어간다. 방어 십이 너무 좋다. 이거 가지고 가고 싶은데? 아, 이런 거 딱 떴을 때 진짜 가지고 가면 진짜 너무 좀 나이스한데. 글로벌 쿨 타임 감소. 나쁘지 않네, 스타트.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빨리 글로벌 쿨 타임 감소가 최고급이 떠주고 가면은 진짜 나이스하지. 이런 건 안 돼. 이런 거 타협 볼 수 없어. 영 점 일삼 이상. 무조건 최고급. 어차피 밑에서 고생하니까 위에서 그냥 맞추고 가는 게 편안하지. 야, 영 점 일 초? 첫 줄에 영 점 이? 영 점 이는 진짜 빡센데. 이 이십만 시조 다 녹인다고 생각하고 오늘 글쿨 끝장을 내자. 진짜 오늘만은. 이거 지금 몇, 몇 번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영 점 사 이상이요. 지금 영 점 삼육이거든요. 영 점 사 이상. 영 점 오까지 봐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너무 좋고. 오토로 돌리자고요? 최고급 글로벌 쿨 타임 가볼게. 다른 사람들 진짜 이거 어떻게 했을 거야 진짜로. <gasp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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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베이비! 야, 왔다. 야, 온 거지? 야, 왔지? 어, 이거 지금 온 거지? 이거 영 점 이다 다름이 없잖아. 마법이면 쓸게. 그냥 마법이면 쓸게. 마법이면 쓴단 말인데. 좋아, 나쁘지 않다. 영 점 일? 아! 근데 너무 빨리 떴건 생각보다? 마지막에 영 점 이가 뜨면 영 점 거의 오야. 넘어가, 넘어가. 알겠어, 넘어가. 마지막에 띄워보자. 마지막에 올인해. 마지막에 올인해. 지금 육십구 번 남았는데 명중이 너무 많이 떴긴 했거든? 다섯 번만 더 돌려볼까? 치명타 떴어, 치명타. 그래, 어차피 글로벌 쿨 타임이 문제니까 글쿨에 모든 걸 쏟을게. 영 점 영칠? 진짜 존나 많이 나왔어, 진짜. 신하게 영 점 삼팔.
<gasps> 아, 수덕이 영 점 삼팔인데. 아, 영 점 삼육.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지금 이걸 하려고 지금까지 이 개고생을 한 게 아니잖아. 아니야, 이거 넘겨야 돼. 맞지? 개 많이 남겼는데. 오빠 아니잖아. 씨발, 안 뜨면 안 뜬단 마인드야, 지금. 영 점 이가 뜨잖아? 그러면 거의 오 초야, 영 점 오 초야. 금색 한 번만 떠주면 돼. 어려운 거 아니잖아. 어려운 거 아니잖아. 친구야, 제발. 아, 진짜 이거 주작인가? 진짜로. 야, 우리가 이거 육십 번 때, 육십 번 남았을 때 오지 않았어? 아, 어떻게 육십 번을 돌렸는데 이게 안 뜨냐. 와, 영 점 삼육 쓰고 있는데 영 점 삼칠. X가 안 써. 쓰겠냐? 야, 진짜 이게 안 되네. 야, 진짜 이게 안 돼. 진심으로. 아, 이제 진짜 끝날 것 같았는데. 왜냐면 너무 횟수가 많이 남아가지고. 저런 기회는 진짜 거의 없는데. 그냥 첫 바다에 진짜 최고급 아니면 버려야 되나? 이십만 시조를 여기다가 갖다 쏟는데도 존나게 안 뜰 수가 있네. 징글징글하네. 이제 마지막에 가까워졌거든요. 이제 어차피 시조가 오만 개밖에 없어가지고. 아, 잠깐 숨 좀 쉴게. 띠발! <gasps> 온 것 같아 진짜로. 느낌 진짜 좋거든? 제발 번쩍 한 번만 더 하자. 영 점 사 이상 갈 겁니다. 타협 없어요. 전 병입니다. 주여, 주여, 진짜 왔다 씨발. 제발, 제발 진짜 착하게 살게요 진짜 제발요. 내가 너무 구질구질해. 씨발. 오늘 시조 이십만 개를 썼는데 어떡해. 이게 안 돼. 내가 뭐 크게 바랬냐고. 영 점 사만 가져가겠다고. 지지요.